오늘은 넷플릭스의 퀸즈 갬빗을 보다가, 아니죠, 본 것도 아니죠. 오늘은 넷플릭스의 퀸즈 갬빗 예고 영상을 보다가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 배우겠습니다. 내일은 민천재입니다. 아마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넷플릭스 보려고 켰는데 볼 게 없어서 리모컨 만지작 만지작 옆으로 옆으로 돌리다가 어느 순간 썸네일이 딱 꽂혀서 잠깐 멈추면 앞에 영상 한 10초 정도를 보여주잖아요. 그걸 보다가 이게 재밌을까? 이걸 보면 내 어떤 무료함이 좀 날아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에이 다른 게 있겠지 하고 넘어가잖아요. 얼마 전에 퀸즈 갬빗이 저한테 그런 컨텐츠였는데요. 이 처음에는 썸네일, 여자 주인공의 외모에 꽂혀서 잠깐 멈췄었어요. 이분이 뭐 단순히 예쁘다가 아니고 굉장히 신비롭고 뭐랄까 묘하더라고요. 그래서 잠시 멈춰서 보고 있는데 이 퀸즈 갬빗이 체스 관련된 내용들이거든요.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기더라고요. 체스는 왜 퀸이 가장 강력할까? 왕도 아니고 퀸이 왜 가장 강력할까? 요게 궁금하더라고요. 왕은 한 칸씩 움직이는데 퀸은 뭐 앞뒤 양옆 대각선 아주 뭐 자유롭게 움직이지 않습니까? 요거 안 궁금하세요? 왜 킹이 아니고 퀸이 그럴까? 예? 이거 안 궁금하다고? 에이 그럴 리가. 궁금하실걸요? 그죠? <laughs> 그래서 제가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체스에서 퀸이 강력해진 이유는 뭘까? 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 세 줄 요약. 체스의 퀸은 처음부터 강력하진 않았다. 두 번째, 중세 유럽에서 여왕의 권력이 강력해지면서 퀸도 함께 강력해졌다. 세 번째, 체스판은 당시 사회구조와 판타지가 좀 깃들어 있다. 자, 먼저 체스라는 게임은 6종류의 말로 구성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서양의 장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 중에서 특히나 퀸은 체스판에서 뭐랄까요, 굉장히 자유로운 요술공주 느낌이에요. 룩처럼 직진을 하기도 하고요, 비숍처럼 대각선으로 가기도 합니다. 심지어 이동하는데 칸수 제약도 없어요. 뭐 일반 말들이 그냥 일반 음식점이라면 퀸은 뭐 뷔페 정도 되는 거죠. 한식, 일식, 중식, 양식 뭐 다 되는 겁니다. 여튼 이 퀸은 처음부터 잘 나서진 않아요. 게임의 중반쯤 지나서 어느 정도 조무래기들이 좀 정리되고 나면 그때쯤 퀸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퀸이 잡히면 게임이 끝났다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퀸의 영향력이 어마무시한 거죠. 자, 그럼 퀸이 처음부터 강력했느냐? 전혀요. 원래는 대각선 한 칸만 이동이 가능한 말이었다고 해요. 현재의 킹이 뭐 앞뒤 양옆 대각선으로 한 칸씩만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보다 더 심했던 거지. <laughs> 거의 뭐 구색이었다고 보는 거죠. 다른 말들은 짝이 다 맞는데 킹이 두 개 걸릴 수가 없으니까 하나 뭐 놓자 해서 놓은 거지. 심지어 이름도 퀸이 아니었어요. 원래 이름은 페르제였는데 이게 페르시아어로 보좌관이라는 뜻이었다고 합니다. 느낌이 확 다르죠. <laughs> 그럼 언제부터 퀸이 강력해졌느냐? 15세기부터 강력해지기 시작합니다. 이 최초의 체스는 기원전 6세기 인도에서 시작을 했으니까 뭐 꽤 긴 시간이 걸린 거죠. 여튼 15세기 유럽에서, 특히 스페인에서 이 체스가 유행을 했는데 당시 퀸이 강력해진 이유가 여기서 나옵니다. 바로 이사벨 여왕인데요. 이 양반이 스페인을 통일하고 컬럼버스를 후원해서 신대륙을 발견해서 이 스페인의 영향력을 확장시킨 아주 강력한 여왕이었습니다. 이 단순히 허수아비처럼 세워둔 게 아니고 실제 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던 거죠.
자, 그런데 그런 여왕이 권력을 갖고 있는 그 시대에 체스판을 보니까 킹은 있는데 어머, 퀸이 없네. 그렇다고 킹을 없애고 퀸을 세우자니 좀 그렇고, 아, 그럼 야 페르즈 퀸 시켜주자. 그리고 얘 제일 세게 만들어주자. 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퀸이 탄생을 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단순히 이사벨 여왕 한 명의 역할이라기보다는 같은 시기는 아니지만 좀 비슷한 시기에 여성들이 실제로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꽤 많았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잉글랜드의 헨리 7세, 8세로 이어지는 튜도어 왕조의 실세 마가렛 보퍼트와 프랑스 통합에 큰 영향력을 행사한 안 드 브르타뉴, 헝가리의 실권력자 엘리자베트 등 뭐 15세기에서 16세기쯤 여성들이 실제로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꽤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한 것들이 어떤 퀸이 강력해질 수 있었던 배경이지 않았을까 싶네요. 아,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이사벨 여왕이 컬럼버스를 후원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에는 인도나 중국으로 진출할 길을 확보하는데 굉장히 뭐랄까 경쟁이 치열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인도나 중국으로 가서 향신료를 가져오기 위해서였는데, 당시에 페르시아가 실크로드를 막아버리면서 뭐 진출할 길이 없어져 버렸던 거예요. 그런데 당시 뭐 포르투갈의 디아스가 희망봉을 갔네, 컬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했네, 뭐 이러잖아요. 근데 말이 신대륙을 발견했고 희망봉을 갔다지, 당시 배가 오늘날처럼 엔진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돛으로 바람을 타고 갔어야 됐단 말이죠. 근데 디아스가 희망봉을 갔다 오는데 16개월이 걸렸고 컬럼버스가 70일 정도가 걸렸는데, 자신이 가는 곳이 어딘지도 모르고 그곳에 갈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그 긴 거리를 항해를 해서 간다? 이건 당시에 목숨을 걸었어야 되는 일이었거든요. 그런데 왜 그놈의 향신료 때문에 이 목숨을 걸게 되었느냐? 당시 일부 향신료들은 금보다 가격이 비쌌어요. 심지어 후추는 당시에 검은 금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당시에 냉장 기술이 좀 없다 보니까 음식이 많이 상했고 상한 음식 먹고 죽는 사람들도 꽤 많았거든요. 그런데 향신료가 방부제 역할을 해준 거예요. 특히 후추랑 정향이라는 것은 고기 부패를 막는 데 필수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너무 비싸니까 뭐 귀족들이나 왕족들이 주로 사용을 했겠죠. 금보다 비싸다는데 어떻게 쓰겠어요. 여튼 그 정도로 귀한 취급을 받으니까 목숨 걸고 갈만했던 거죠. 여튼 다시 체스판으로 돌아와서 이 체스를 보면 말들의 생김새가 굉장히 독특하지 않습니까? 물론 뭐 만드는 회사에 따라서 모양이나 특징들이 약간씩 다르긴 하지만 요것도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더라고요. 먼저 킹은 말 그대로 왕을 뜻합니다. 당시 군주제이면서 종교의 영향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왕관과 십자가가 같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움직임은 뭐 앞뒤 양옆 대각선으로 한 칸씩밖에 못 갑니다. 요것도 현실 고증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당시 뭐 다 그렇진 않았겠지만 전장에서 왕들이 크게 나대진 않았겠죠. 그래서 움직임이 제한적이었을 거고 때문에 체스판에서도 그런 모습들을 좀 반영한 게 아닌가 싶어요. 물론 뭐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요. 자, 그리고 퀸은 왕비의 왕관과 뭐 치마를 두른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앞서 알아본 대로 여성의 권력이 강화되면서 보좌관에서 퀸으로 변경이 되었고 움직임이 굉장히 자유로워졌죠. 자, 그리고 룩입니다. 룩은 성벽, 요새, 뭐 전차를 뜻한다고 하는데요. 체스는 인도에서 만들어져서 페르시아를 거쳐서 유럽으로 들어오게 됐는데, 이게 당시 인도에서는 룩을 라타라고 불렀다고 해요. 이건 전차라는 뜻인데 원래는 전차의 바퀴 또는 뭐 마차를 단순화해서 묘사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슬람 문화권으로 들어오면서 페르시아로 이 전차가 루크라고 불렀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때 모양이 조금 바뀌기 시작해요. 당시에 페르시아에서는 종교적인 이유로 인물이나 동물들을 그리거나 조각을 하는 게 금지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추상적인 원통형이나 산 모양을 형태로 이 룩을 표현하고 있었는데, 이게 유럽으로 들어오면서 이탈리아의 로카와 발음이 좀 비슷했던 거예요. 로카는 이탈리아어로 탑, 성이라는 뜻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모양이 성벽으로 자리를 잡기 시작한 겁니다. 움직임은 최초의 체스에서 그대로 가져왔어요. 이게 전차를 상징하다 보니까 전차는 굉장히 직선적인 움직임이 많았죠. 그래서 룩은 직선적인 움직임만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나이트. 이 나이트는 전 개인적으로 참 낭만이 있는 좀 멋있는 이 말인 것 같아요. 이 나이트는 기병대, 기사를 뜻하는데 기병대는 말을 타고 움직이다 보니까 기동성이 아주 좋았겠죠. 그래서 전쟁 중에 특공대처럼 적진에 위협을 가하기도 하고요. 독립적으로 작전을 수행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역동적인 움직임을 반영을 해서 기역자로 움직이기도 하고요. 뭐 점프도 가능한 아주 독특한 움직임을 가지게 되었죠. 그리고 유일하게 말머리, 그러니까 동물 형상을 띠고 있는데 나이트는 인도와 페르시아에서도 기병대를 뜻했거든요. 근데 당시 나이트 역시 페르시아로 넘어가면서 약간의 추상적인 형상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유럽으로 넘어오죠. 이 당시 중세 유럽에서는 기사는 단순히 병사가 아니고 귀족 계급의 전사를 뜻했거든요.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성스러운 직업이었어요. 그리고 귀족들이다 보니까 돈이 좀 많았겠죠. 말을 타고 다닌 겁니다. 그래서 다시 유럽으로 넘어오면서 말머리가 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비숍입니다. 비숍은 사제, 전략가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말이라고 하는데, 근데 이게 최초의 체스가 인도에서 왔다고 했잖아요. 당시 인도에서는 전쟁의 코끼리를 주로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이 코끼리가 주로 측면을 돌파해서 진영을 붕괴시키거나 방어선을 무너뜨리는 역할을 주로 수행했다고 해요. 그래서 움직임을 체스에서는 대각선으로 표현을 한 거고요. 그런데 이게 페르시아로 넘어오면서 생김새가 코끼리 상아나 뭐 장식물 같이 좀 이 뭐랄까요, 좀 추상적으로 변화가 했는데 유럽에서는 코끼리를 거의 볼 수가 없으니까 이게 뭔지를 몰랐던 거예요. 근데 이게 좀 자세히 보니까 아, 이게 좀 사제 관모같이 생겼네? 뭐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성직자를 뜻하는 비숍이 된 겁니다. 그리고 당시 유럽의 각 국가마다 좀 해석이 다르긴 했어요. 뭐 광대도 있었고 기수, 그러니까 뭐 깃발을 들고 다니는 사람들, 뭐 이런저런 해석들이 있었는데 여튼 뭐 돌고 돌아서 비숍으로 안착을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폰이 남았죠. 폰은 병사, 농민, 대중, 뭐 일반적인 평범한 사람들을 뜻했습니다. 뭐랄까요, 좀 씁쓸하긴 하지만 단순히 희생양, 쓰고 버려지는 그런 느낌이 좀 강했죠. 오로지 전진만 가능하고 공격도 대각선, 그러니까 뭐 굉장히 제한적인 움직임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낭만이 좀 숨어 있어요. 폰이 상대편 진영에 끝까지 도착을 하면 다른 말로 교체를 할 수가 있었는데 보통은 퀸으로 교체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 퀸이 두 마리가 생기니까 확실히 승률이 많이 올라갔겠죠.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일반인이 퀸, 그러니까 여왕이 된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신분이 상승을 한 거죠. 이게 일종의 어떤 희망을 좀 줬다라는 그런 해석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신분제와 종교의 힘이 굉장히 강력했던 시절이었다 보니까 뭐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은 아니었겠죠. 그러니까 뭐 이제 뭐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다 보면 희망이 있을 거야, 파이팅 해! 라는 어찌 보면 좀 낭만 있는, 어찌 보면 좀 희망 고문인 <laughs> 그런 느낌인 거죠. 어쨌든 체스판이 당시의 사회의 역할과 분위기를 좀 그대로 옮겨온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앞서 체스가 유럽에서 시작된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인도에서 시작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체스의 역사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기원전 6세기쯤 인도에는 체스와 굉장히 흡사한 형태의 게임이 존재를 했는데 그 게임의 이름이 차투랑가였어요. 산스크리트어로 네 가지 군대라는 뜻이었는데 이 게임이 탄생하게 된 배경이 전쟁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가지 군대라는 이름에 걸맞게 네 가지의 전투 위주의 말이 존재를 했습니다. 보병, 기병, 전차, 코끼리로 구성된 전투 위주의 말들이 있었고 거기에 앞서 페르즈, 그러니까 조언자와 왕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게 페르시아로 넘어와서 샤트란지라는 이름을 갖게 됩니다. 이게 6세기에서 7세기 정도라고 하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린 거죠. 이때부터 현재 체스와 비슷한 형태의 규칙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왕을 잡으면 게임에서 이기는 규칙이 생겼고요. 왕을 잡으면 샤마트라고 외쳤는데 이제 왕이 죽었다라는 뜻으로 현재 체크메이트와 같은 뜻인 겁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유럽으로 넘어오게 되는데 15세기 스페인을 통해서 전파가 됩니다. 이때 체스가 기사도 정신과 전쟁 지략의 상징처럼 여겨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현재 말들의 모습이 나오기 시작했고 아직까지는 퀸이 강력해지기 전이었어요. 그리고 15세기 중반이 넘어서, 그러니까 15세기 중후반쯤이 되어서야 현재 체스 룰들이 정리가 되고 퀸의 능력이 강화되고요. 말들의 움직임이 현재와 같아집니다. 그리고 1851년에 첫 공식 체스 토너먼트 대회가 런던에서 개최가 되고 20세기 들어서는 소련의 적극적인 체스 육성 정책으로 그 체스가 과학, 예술, 스포츠가 결합된 최상위급 스포츠로 대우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924년 국제 체스 연맹이 만들어지고 현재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활발하게 대회가 개최되고 있죠.
오늘은 넷플릭스의 퀸즈 갬빗을 보다가, 아니죠, 본 것도 아니죠. 오늘은 넷플릭스의 퀸즈 갬빗 예고 영상을 보다가 <laughs> 궁금해진 퀸이 강력해진 이유가 뭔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뭐 체스의 역사라든지 체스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뭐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어디 가서 아는 척하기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빠잉!